0이랄이던데? 나 민서 화이팅!
화이팅!
5번 매트 99번 경기 김도현님, 김민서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아까처럼 해, 아까처럼.
귀 잡고 침착하게.
이제 가자, 이제 슬슬.
어, 신우현 선수, 유호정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나이스.
야야야야야.
나이스 넘기자 넘기자 일어나 일어나.
다시, 다시, 다시.
민서 점핑 가드 조심하고 하지마.
저절로
발 떴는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 이제.
민서야 민서야 해보자. 잘하는 거 있잖아. 발 끼워놓고 리커버리.
오케이, 리커버리 하고, 들어가, 들어가.
발 끼워놓고 리커버리 하고. 아, 돌려가지고 잡고. 민서 2분, 민서 2분, 민서 2분.
상대 골, 오케이, 오케이. 좋다. 골반, 골반 빼야 돼, 저거.
민서 발 빼고.
골반 빼야 돼, 골반. 삼각 조심.
저기서
삼각 덮치지. 무조건 덮치지.
이 정도.
누가 이겼어, 그거?
판정인 것 같은데.
아, 얘 말고. 마지막 이겼어. 계속 태클 들어가서.
민서 귀 잡고.
야, 점핑 가드 하지 말고.
안 했어.
알았어, 알았어, 해, 해.
아니 집중해 집중해 말 안 걸게 집중해.
알았어, 해, 알았어, 해.
아, 아 진짜 귀엽다.
안 했어. 민서 1분.
혹시 종이 접수하셨는데 시상 못하신 분 시상대 앞으로 부탁드립니다.
아, 골 때린다.
민서 귀 잡고.
50초, 50초. 여기 몇 개 남았어?
어, 저희 하나 남았어요.
남성부 화이트 중등부 마이너스 58.5kg 박지만 선수, 김건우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리커버리. 나이스!
넘겨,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좋다. 버텨, 버텨. 오케이, 오케이.
민서 2대0 민서 2대0 넘어지면 안 된다.
그럼
민서 2대 0이다 침착하게 30초 뻑이면 이겨.
민서 2대 0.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보자.
이길로 잡았다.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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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잡아.
일어나, 일어나. 나이스. 좋다, 좋다. 민서 10초, 민서 10초.
버텨, 버텨.
10초 버텨. 10초 버텨. 나이스, 나이스. 3초, 3초. 5, 4, 3, 2, 1, 끝.
잘하는데 좋아 좋아.
김.